rsq8 퍼포먼스고요. 이거 지금 출고 간만에 올해, 올해 처음 출고하는 건데 처음으로 출고하는 차가 이제 굉장히 귀한 rsq8 퍼포먼스 모델입니다. 진짜 간만에 찍어보는데 거의 육 개월 만이네요. 아무튼 rsq8 출고했고 그 외장 컬러 화이트로 한 대 더 있으니까 이거 rsq8 퍼포먼스 구매 원하시는 분은 빨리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. 어, 이거 거의 뭐 일 년은 대기해야 될 정도로 굉장히 좀 귀한 재고이기 때문에 좀 바로바로 하셔야 돼요. 휠도 블랙에다 이렇게 다 세라믹 브레이크도 들어가 있고요. 사이드 미러도 이렇게 카본이고, 그리고 프론트 그릴도 카본이고 립도 카본이고요. 이렇게 디퓨저도 카본으로 들어가 있고요. 이쪽도 카본으로 들어가 있습니다. 십 년 타실 게 아니면은 웬간하면 좀 리스로 타다가 반납하신 게 좀 좋죠. 예, 웰컴 라이트도 알에스 퍼포먼스로 좀 변경이 됐고요. 사이드 스커퍼도 이렇게 알에스큐 팔로 적용이 되어 있고, 알에스 식스랑 세븐이랑 틀리게 이 식스랑 세븐은 그 stitching이 들어가 있는데 자수로 들어가 있는데 알에스큐 팔은 이 자수로 들어가 있진 않습니다. 그리고 뭐 작업 같은 거는 그 지금 푸나세 들어가 있어요. 전부 푸나세, 후퍼옵틱 푸나세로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뭐 유리막 코팅도 하고 이 또 컵이라든가 있죠, 이런 것도 다 하고, 굉장히 귀한 재고이기 때문에 좀 바로바로 하셔야 돼요. 거의 뭐 우루스를 절반 가격으로 구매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또 이만한 차가 없는 것 같습니다. 당연히 뭐 성능 우루스가 더 좋겠지만은 굳이 뭐 우루스 살 필요 없이 rsq8 퍼포먼스만으로도 굉장히 좀 충분하실 것 같습니다. 흰색 한 대 있으니까요. 연락 주시면 출고 좀 바로바로 해드릴게요.